그래서 무슨 어느 쪽으로 오든 간에 항상 바쁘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3구 공격이 안 돼요, 잘.
그거는 이렇게.
아, 나는 너무 박힌 것 같아, 이게.
서비스를 탁 넣고 탁 고정이 되면 이리 줄지 이리 줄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리 주면 이렇게 되고 이리 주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박자가 안 맞는 써야 되는 거예요.
이런 얘기 처음 들었어요. 여기도 박자가 있고 그런 거.
그런
코치님, 오늘 그 서브 넣고요. 제가 잘 안 되는 거. 서브 넣고 백 잡는 거부터 좀 느린 것 같아서 항상 밀리고 걸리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거 좀 배우려고요.
서브 넣고 한번 자기 루틴을 한번 해보세요.
네.
서브 넣고 준비를.
네네. 다시.
<clears throat> 내가 요번에 백으로 공격하겠다 생각하고 들어왔을 때 이렇게 잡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내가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그 생각 안 했어요.
아니면 내가 요번에 백을 걸어야지 하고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루틴을.
그 생각 안 하고 <laughs> 그냥 이렇게 있었어요.
그럼 다시 한번 해요.
이번엔 백으로 잡는다고 해볼까요?
그러니까 일단 내가 서비스를 넣기 전부터 내가 이 서비스를 넣고 내가 백 쪽으로 오면 이번에 내가 백드롭을 걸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서비스를 넣어야죠.
네. 아.
내가 이번에 백드랍을 걸겠다라고 생각하고 너무 지금 봐봐요. 자, 서비스를 내가 넣고 이러고 있으면 박자가 너무 빠르잖아요.
네.
내가 준비하는 게. 자, 내가 서비스를 넣고 그냥 이러고 있으면 박자가 빠르잖아요. 안 맞는단 말이에요. 그것도 안 맞는 거죠.
아, 너무 빨라도 안 되는.
예. 그러니까 박자가 빠른 것도 안 되고 너무 늦은 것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일단 내가 서비스를 준비를 하는 과정이 내가 서비스를 넣고 저번에 한번 얘기해 줬잖아요. 서비스를 넣고 내 볼이 상대방 테이블에 바운드 되기 전에 내가 자세를 취한다. 근데 내 이 자세를 취하는 거는 내가 이렇게 자세를 취해도 괜찮고 이렇게 취해도 자세는 괜찮아요. 이 자세에서 시작을 해야 돼요.
아, 그러면 칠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자세로 있으라는 얘기예요?
그럼 내가 지금 내가 요번에 백 공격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자기만의 이제 서비스를 넣고 루틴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고 백 공격을 하려도 이렇게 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아예 처음부터 이러고 있다가 이러고 있다가 그냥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자기 스타일인 거죠. 근데 여기다 놓고 백드롭 한다고 이러고 있으면 이것도 안 맞는 거죠, 박자가.
아, 너무 빨라도.
빨리, 이것도 공이 오니까 그냥 손이 나갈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일단 내가 서비스를 딱 넣고, 기본적으로 내가 서비스를 딱 넣고, 내 바운드가 내가 서비스 넣고, 공이 요 정도 와 있을 때, 요 정도 와 있을 때, 내가 여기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던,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던 자기 스타일대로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
네.
그러면 내가 이 상태에서 준비하는 사람이나 이 상태로 준비하는 사람이나 내가 만약에 이번에 백 공격을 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으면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저 사람이 지금 어떻게 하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백 공격을 하고 싶어도 저 사람이 먼저 플릭이나 2구 공격을 해버리면 내가 백 공격을 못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일단 내가 이 상태나 이 상태나 준비 자세를 하고 바운드가 됐을 때 저 사람의 움직임을 봐야죠.
아.
이 상태에서 움직임을 보고 커트가 들어온다 그러면 내가 생각했던 대로 같이 내가 백 공격을 하려고 했으면 백 공격 들어가고 내가 포핸드로 공격을 하려고 했으면 포핸드 공격 자세로 들어가야 돼.
네. 네.
그러니까 저 사람이 뭘 하기도 전에, 이걸 하기도 전에 내가 이렇게 돌아버리면 저 사람이 이리 주려고 하다가도 저리 빼버릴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너무 빨리 움직여도.
그래서 어느 쪽으로 오든 간에 항상 바쁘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3구 공격이 안 돼요, 잘.
그거는 이제 아마 이럴 수도 있어요. 내가 서비스를 넣고 준비하는 과정 자체가 느려서 이거 보고 할 시간이 없을 수도 있어요. 한번 해봐요. 서비스를 넣고 뭔가 <laughs> 봐봐요.
<laughs> 저도 이상해요.
어떻게 하냐면 봐봐요. 자,
<laughs>
그러니까 이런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서비스를 내가 여기서 딱 놓고 준비하고 이러고 있다가 딱 이렇게 하는 거하고, 성훈 씨는 넣고 막 이게 <laughs> 중심이 안 잡혀 있어. 그러니까 내가 서비스를 내가 여기서 하나, 둘 넣고 딱 자세를 잡는과 동시에 저기에 바운드가 떨어지기 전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 그러면 이것도 스텝이 있나요? 서브 넣고.
당연히 스텝이 있죠. 내가 여기서 지금 왼발로 눌러놨잖아요. 그죠?
예, 예.
왼발로 눌러놓고 내가 이거를 위로 내가 <clears throat> 토스를 한 다음에 내 몸 자세가 약간 왼발에서 오른발로 살짝 내 몸 중심이 살짝 들어오는 거야. 이것도 중심 이동을 써야 되니까.
네네네. 네네네.
살짝 들어왔다가 다시 왼발로 디디면서 자세 낮추면서 서브 놓고 그 힘을 이용해서 이 왼발의 힘을 이용해서 하나, 둘로 잡는 거야.
네. 아, 왼발을 밀었다가,
예. 하나, 아니, 한 번에 오지 말고. 자, 서비스 놓고 하나, 둘, 셋. 한 번 디뎌 놓고.
오?
자, 여기서 연속 동작을 하면 하나, 둘, 셋. 이렇게.
아, 나는 너무 박친 것 같아, 이게. 아니, 이거,
그래야 그 동작이 안 이루어지면, 만약에 이제 왜 바쁘냐면 내가 이렇게 탁 잡아놨잖아요.
네.
그러면 갑자기 공을 이리 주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자, 한번 아무데나 한번 줘봐요. 내가 여기서 스텝을 하나, 둘, 셋, 뭐 이렇게 다 자꾸 친단 말이에요. 여기서 하나, 내가 여기서 서비스를 탁 넣고 하나, 둘, 셋 하면서 이리 온단 말이야.
저 이거 스텝 한번 봐주시면 안 돼요? 나 이거 너무 어려운데? 방금
자, 서브 넣고 한번 해보세요.
하고, 하나, 이렇게 해요?
<laughs>
자, 여기서 서비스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둘, 하나, 네.
하나, 둘, 셋. 이게 돼야 된다. 이게.
네.
이 눌러진 힘으로 하나, 하나 여기서 이 잡고 한 번 돌고 두 번에 딱 오는 거야.
눌렀어요. 하나.
네. 그렇게 자리를 잡아요.
맞아요? 아, 그래요?
그렇게 자리를 잡아야 내가 여기서 이제 서비스를 탁 놓고 탁, 탁 잡잖아요.
네.
잡는 것 동시에 여기서 하나, 둘 잡는 것 동시에 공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탁 잡는 동시에 오니까 내가 그거를 탄력을 받고 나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아.
근데 내가 여기서 이렇게 탁 고정이 되어 있어 버리면 내가 서비스를 탁 넣고 탁 고정이 되면 이리 줄지 이리 줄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리 주면 이렇게 되고 이리 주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전 그랬어요.
그래서 박자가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 쉽게 얘기하면 잔발을 띄고 있는 상태로 가는 거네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탕 왔을 때, 탕 왔을 때 가는 거란 말이에요.
아, 그 박자.
예.
아.
그러니까 서브 넣고 박자를 내가 맞는 거예요. 왜냐면 공이 넘어가니까 상대방도 그거를 이구로 공격을 하든 커트로 주든 상대방도 넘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하나, 둘, 셋, 땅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연속 동작으로.
아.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이렇게 딱 멈춰 있으면 안 돼요.
결국 정답은 잔발이네요.
네. 서브 넣고도 상대방이 리턴하는, 이 리시브를 하는 그 패턴에 맞춰서 잔발을 해줘. 거기에 맞춰서 내가 잔발이 돼줘야 내가 포핸드로 가든 백핸드로 오든 자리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방금 제가 보니까 코치님 이 왼쪽 허벅지가 이 테이블 아래로 들어가시던데
예, 예. 그거는 이제 뭐 사람마다 조금 다른데, 저는 이 허벅지를 요 지금 모서리 있잖아요.
상관없는 거예요? 네.
여기 안까지 이렇게 넣어요.
뛰다가 찌지 않.
이렇게 넣고, 그냥 빠지는 거니까. 이 상태로 그냥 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laughs> 이거를 콕 일어서는 게 아니라 여기서 넣고 이 상태로 오는 거예요.
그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이 무릎.
낮은 상태로?
예.
아, 그렇구나. 이게, 아, 이런 상태로.
예, 그렇게 와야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기본적인 거는 이제 중심 이동을 해야 되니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한번 뒤로 이렇게 좀 째줘야죠. 이렇게. 째주고 탁, 째주고 탁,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나와요.
아. <laughs> 나 자신 없다. 이거 왜 이렇게 나.
예, 그렇게 들어와야죠. 예.
안 될 줄 알았어. <laughs>
그 연습이 많이 돼줘야 상대방이 백으로 주던 화로 주던 내 박자를 맞추기가 쉽죠.
저 서브 넣어볼게.
해봐요.
아. 두 번 하기가 힘드는구나.
<laughs> 아, 이상해.
아니야, 안 이상해. 잠깐만.
아, 여기 발 넣으니까 이상한 것 같아요.
안 맞잖아요. 지금도. 자, 저한테 한번 줘봐요. 자, 이렇게 맞춰야 될 거예요.
딱딱, 딱딱 이렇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서비스 준 박자에 이 서비스가 봐봐요. 자, 내가 한번 신기한 거 한번 보여줘 볼게요. 자, 서비스 한번 받아봐요.
아, 이쪽으로?
자, 아니, 아무데나 상관없어요. 자, 서비스 내가 넣었죠. 네, 내가 넣은 속도하고 형우 씨가 받는 속도하고 어때요?
아, 똑같아요.
거의 비슷하죠?
네.
물론 빨리 줄 수도 있는데, 자, 봐봐요. 내가 요 정도로 줬어요. 그럼 그 정도로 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서비스 준 속도에 맞춰서 내가 준비를 하는 거야. 내가 빨리 넣었으면 빨리 올 거 아니에요.
아,
자, 봐봐요.
네.
빨리 줬죠? 그럼 빨리 오잖아.
네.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돼? 빨리 준비해야 돼. 거기에 맞춰서. 이 템포에 내가 빨리 맞춰야 될 거야.
아, 저 이게 저번에 우리 빠른 서브 넣는 거 했었잖아요. 근데 제가 빠른 서브를 넣고 다음 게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서비스 넣은 거야. 봐봐요. 자, 커트 서비스 내가 요 정도 속도로 줬어요. 그 요 정도 속도로 오잖아요.
네, 네.
대부분이 그래요. 자, 내가 조금 커트 서비스를 좀 빨리 주잖아요. 그러면 좀 빨리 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네네네.
그러니까 내가 서비스 준 그 속도에 내가 준비를 딱, 딱 해야 돼.
빠른 거는 어떻게 하세요?
빠른 건 빨리 준비해야지.
그러니까 빨리 어떻게 잡죠? 나 못 잡.
자, 내가 여기서 놓고 빠르게 탁탁 나와야지, 이렇게.
아, 몸이.
더 빨리 나와야지, 속도가.
저 한번.
그래야 이게 돼져야 내가 여기서 이거 박자, 이거 박자를 맞출 수가 있지. 그게 안 되니까 지금 요 서비스 넣은 거부터 박자가 안 되니까 이런 박자들이 잘 안 되는 거야.
아, 그럼 정리하면 제가 넣은 서브를 알아야 되고 그 속도에 맞춰서.
그럼 내 서비스 넣는 박자 속도를 알아야지. 내 서비스 속도의 대부분이 그 박자에 맞춰서 오니까.
네. 네. 아, 내 박자에, 아, 내 서브의 속도를 맞춰라.
그러니까 이제 리시브를 어렵게 하려고 그러면 상대방 그 속도를 뺏어야죠.
아.
근데 그게 어렵단 말이에요. 자, 서비스 한번 넣어봐요. 선수들은 무리하잖아요. 이렇게 짧게 막 박자를 빨리 줬다가 늦춰줬다, 빨리 줬다가 늦춰줬다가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서비스 넣은 박자를 내가 탁, 탁 준비했는데 그 패턴을 안 주는 거야.
확실히 잘 치는 사람들은 리시브가 한 세 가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서비스 넣은 사람이 그 박자에 안 주니까 그 힘든 거죠.
예, 템포가 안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내가 이제 탁탁 준비하고 그 템포에 안 주는 거 서로 안 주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런 고수들끼리는.
예.
그러니까 그거를 이기는 사람이, 그거를 견뎌내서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그 게임을.
예.
그러니까 탁구는 박자 싸움이란 말이야.
그런 것 같아요.
박자 싸움인데 그 박자를 내가, 그 사람을 내가, 상대에서 이기면 그 게임 이기는 거고, 그걸 내가 못 풀면 지는 거야.
저 한번 넣어봐도 될까요? 넣고.
네. 거의 비슷한 패턴으로 간단 말이야. 지금도 그냥 내가 오는 거에 그냥 그대로 커트 찍으면 그 속도에 그냥 그대로 간단 말이야. 근데 내가 그거를 내가 요 정도 속도로 가는데 빨리 이렇게 준비하고 있으면 공을 아직 오지도 않는단 말이야. 준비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박자가 빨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요 정도 속도면 요 정도 속도에 맞춰서 내가 준비를 해야지. 자, 넣고 하나, 둘, 셋. 그래야 내가 여기서 이 스윙이 나갈 때 박자가 딱 맞지. 그러니까 이제 박자가 이제 거기에서 이제 내가 이제 준비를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준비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상대방이 여기서 딱 들어오는 순간에 맞는 순간이 있잖아.
예.
그럼 그게 하나야.
저 그거 안 보여요.
그게 하나죠. 이 사람이 여기서 카트 들어오는 요 들어올 때가 하나란 말이야. 그러면 서브 넣은 사람은 이 사람이 커트가 들어온다 그러면 그때 내가 하나 하고 이렇게 중심을 잡아야지.
아, 그때 잡는 거.
그게 박자야.
아, 제가 라켓을 안 봤어요. 상대방.
봐야죠.
볼 게 너무 많아요. <laughs>
하나, 둘, 셋. 야, 지금 봐.
아, 그러네.
내가 하나 했는데도 이러고 있잖아. 내려가야 되는데 이 사람이 들어와서 하나 했을 때 하나, 둘이잖아.
예.
여기서 하나, 바운드 둘이잖아. 그러면 하나 이 사람이 들어왔을 때 내가 딱 자세를 잡고 둘의 공의 위치를 봐야지.
아,
공이 짧은지 긴지를 그걸 내가 가늠을 해야지.
제가 하나에 안 내려왔나요?
하나에 내려가야지. 하나의 백스윙 준비를 해놔야지. 하나, 둘, 셋. 네. 그래야 박자가 맞. 하나, 둘, 셋.
아, 확실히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내 노력인 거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성공률을 높이는 거는 내가 서브 넣고 준비하고 하는 거는 내가 얼마나 많은 연습을 했느냐.
네. 랜덤으로, 불규칙으로 아무데나 주시면 안 될까요?
네, 한번 해볼게요.
리시브를?
하나, 둘, 셋.
아, 위험했다.
그리고 일단 지금은
네.
포핸드로 오든 랜덤으로 백핸드로 오든 일단은 먼저 백 쪽을 먼저 지킨다 생각을 해요.
네.
백 쪽은 아무래도 내 몸이 가로막혀 있기 때문에 내가 타이밍을 놓치면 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근데 포핸드 쪽은 조금 넓잖아요. 그러니까 넓으니까 뭐 가도 되고 내가 조금 늦춰서 루프로도 걸 수도 있고, 물론 백핸드도 루프로 걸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백핸드보다는 포핸드가 더 안정적이잖아요.
아, 이렇게 가면서 쳐도 되고. 네.
그러니까 내가 백 쪽을 먼저 지킨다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포핸드 오면 포핸드로 내요. 랜덤으로 할 때.
지금 쳐보니까 확실히 좀 편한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시간도.
그 박자를 내가 맞췄자. 하나, 둘, 셋. 지금도 뭔가가 안 이루어져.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내가 하나 불러줬잖아. 하나 불러줬을 때 내가 뭔가 탁, 탁, 요런 느낌이 나야 되는데 그런 느낌 내가 했는데도 그런 느낌이 안 나.
자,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근데 이제 이 내려가는 게 이러고 있다가 팍 내려가는 게 아니라 쓱 하나잖아. 자기가 넣은 서비스가 하나, 둘, 셋 이 패턴이잖아.
예.
근데 내가 하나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지. 하나, 하나, 둘, 셋 이렇게 나와야지. 자기가 서비스를 하나, 둘, 셋 이렇게 넣었잖아.
제가 이렇게 확 내렸나요?
팍 내려가잖아. <laughs> 자, 하나, 둘, 셋이잖아.
예.
박자를 이 박자를 맞춰야지. 자기가 이 박자로 넣었으면 내가 하나, 둘, 셋 요 박자로 넣었으면 하나, 둘, 셋 이렇게 가야지.
아.
하나, 둘, 셋 이렇게 내려가야지. 팍 내려가는 게 아니야.
아허.
준비를 또 팍 하면은 그것도 빠른 거지, 박자가.
아, 그러네요.
하나, 둘, 셋. 그리고 하고 나서 내가 공을 일단 지금 짧게 오는지 길게 오는지 아니면 내가 내 위치에서 칠 수 있는 위치를 크게 파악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치고 나서 닫고 이렇게 뒤로 물러나 버리지. 내가 스윙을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내가 뒤로 백 스텝 잡는 거는 좋은데 내가 치면서 뒤로 물러난다는 거는 공 거리를 잘 못 맞춘다는 얘기잖아.
그랬던 것 같아요.
미리 파악이 됐어요.
예.
자, 서브 넣고. 하나, 둘, 아니야. 지금도 하나 하는데 그냥 팍 내려가 버리잖아. 그러니까 박자가 빠르지.
아.
하나, 둘, 셋 이렇게 돼버리잖아. 하나, 둘, 셋 이 박자가 된단 말이야. 하나, 둘, 셋 이 박자가 돼야지. 자기가 그렇게 넣었잖아. 서비스를 하나, 둘, 셋 박자로 넣었잖아. 하나, 둘, 셋. 예. 그렇게 넣어야지. 그래야 박자가 맞지. 하나, 둘, 셋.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거는 이제 지금 이런 거는, 이제 연습 상대 짝을 하나 만들어서 이 연습을 내가 계속해서 내 거로 만들어야지. 그래서 내 루틴. 그냥 내가 서비스로 뭘 넣더라도 이 패턴을 내가 그냥 몸에 배어 있게끔 만들어내야지. 내가 막 의식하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몸이 그냥 배어져 있어야 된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예. 저 이런 얘기 처음 들었어요. 여기도 박자가 있고, 그런 거.
그럼 본인이 서비스 넣은 박자에 맞춰서 내가 공격하는 것. 하나, 둘, 셋. 지금도 박자가 안 맞아.
더 빨랐나요?
지금도 뭔가를 이렇게 하려고 준비가 돼 있잖아. 그냥 내가 준비한 상태에서 이렇게 준비했다, 이렇게 준비했다, 이렇게 준비한 상태에서 하나, 이렇게 내려와야 돼. 하나, 둘, 셋.
아, 그러면, 아, 저는 그냥 하고 나자마자 바로 내렸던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안 되지.
네, 뭐 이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뭔가 내 자세가 이렇게 취하든 이렇게 취하든 이런 동작에서 하나 둘 셋이 나오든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나오든 해요.
이렇게, 예. 아, 중간 동작이 없었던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셋.
이거 내려가 있었어.
지금도 밑으로 내려가 있잖아. 내려가 있으면 박자가 빨리 나와버린단 말이야. 하나 둘 셋.
아, 맞았.
봐봐. 지금도 내려갈 때 하나 팍 내려가잖아. 팍 내려가면 안 돼. 그러니까 팍 내려가니까 팍 오니까 공이 오기도 전에 스윙이 나와버리지.
네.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게 내려가야지.
아, 이번엔 맞았어.
하나 둘 셋. 지금도 살짝 빨리 내려갔는데 조금 불안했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처럼 이렇게 맞춰야지.
아, 이런 느낌. 이것도 좀 기다렸다 치는 느낌이 드네요.
그거를 알고 내가 연습하는 거하고 모르고 하는 거하고는 다른 거지.
네.
그걸 내가 자꾸 보려고 하고 내가 그렇게 연습을 하려고 그러고 그걸 보고 맞추려고 하는 사람과 그냥 막 해서 느끼는 거하고는 내가 볼 때는 한 1년 배운 사람하고 그냥 한 사람은 한 3년, 5년 걸린단 말이야.
네.
그걸 알기까지는.
맞아요. 많이 벌어질 것 같아요.
그럼 많이 벌어지죠. 지금 여기서 한 거 정리를 하면 서비스 넣을 때 내가 준비하고 하나, 둘, 셋, 준비.
네.
요거까지 하고
네, 예. 저거 하고 또 라켓도 봐야 돼.
이거 하고 준비하고 있다가 상대방이 커트 들어오려고 할 때 그때 하나, 둘, 셋 맞춰서 하나, 둘, 셋.
예.
내가 서비스 넣은 박자 맞춰서 하나, 둘, 한 번만 해봐요. 정리. 하나, 둘, 셋. 지금도
<laughs> 내가,
박자가 자기가 서비스 넣은 박자에 맞춰 하나, 둘, 셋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하나, 둘, 셋. 그걸 연습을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서비스 넣은 속도하고 맞춰야 돼.
네네네네.
빨리 넣었으면 빨리 준비, 천천히 넣었으면 천천히. 하나, 둘, 셋이면 내가 하나, 둘, 셋 준비하고.
아, 요 박자는 이제 맞출 것 같은데, 제가 빠르게 넣은 거는 못 맞추겠어요.
빨리 넣은 거는 빨리 하면 되지. 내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 넣은 거잖아. 하나, 둘, 셋. 그러면 하나, 둘, 셋에 맞춰야지. 그거를 빨리 넣었으면 하나, 둘, 셋. 이 박자에 내가 하나, 둘, 셋 같이 맞춰야 되지, 이렇게.
와, 거의 넣자마자 도시네.
빨리 갔으니까.
그래야 내가 뭔가 동작이 나옵니다. 근데 내가 백드라이브로 공격을 하려고 마음먹었으면 빨리 넣는 거는 별로 안 좋아. 왜냐면 빨리 오는 거를 백드라이브로 친다는 건 어렵거든.
아, 그런가요?
그러니까 내가 빨리 넣었을 때는 그냥 포핸드로 잡는다 생각하는 게 좋아.
아, 도르라고, 도르라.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 서비스를 내가 이렇게 빨리 넣고 빨리 오는 거를 내가 백드라이브로 건다는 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어려워.
이거 너무 바쁘잖아요. 이거 넣고, 아, 바로 여기서 이렇게 때리면 되니까.
그럼 그냥 내가 여기서 이 넣고 그냥 내가 포핸드 준비하는 거지.
아. 아.
그게 더 낫지. 내가 빠른 서비스를 커트 반회전 바깥으로 빠른 서비스를 넣었을 때는 백핸드를 준비, 물론 뭐 백핸드 자신 있는 사람은 백핸드로, 그러니까 자기가 자신 있는 거로 준비를 하는 거지. 백핸드 자신 있으면 백핸드, 포핸드가 자신 있으면 포핸드.
그래서 우리 3구 박살 낼 때는 항상 그래서 돌아서 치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하는 거죠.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